안녕하십니까. 퓨처스경제티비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늘장 동시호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세 시 이십육 분 지금 돌아서고 있는데요. 오늘장 특이 종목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오늘 장 아침에 좀 좋게 출발했다가 어, 좀 위에서부터 끌려 내려오는 형국이었습니다. 코스닥은 결국 좀, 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서 플러스 현재 시간 플러스 영 점 칠칠 퍼센트로 마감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코스피가 좀 내려갔죠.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 현재 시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극명하게 코스닥 코스피가 좀 엇갈려 있습니다. 마지막에 좀 특이한 사항이 있었, 있으면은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올라갔죠. 금양도 그렇고 우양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주가 수급이 조금 들어오는 듯한 느낌입니다. 매수량이 좀 월등하게 많네요. 그 이외에는 삼성전자가 지금 팔만 전자 밑을 깨고 지금 칠만 전자로 들어와 있는데 어, 움직임이 여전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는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지금 저점을 잘 지켜주다가 요번에 깼죠. 그래서 이 구간은 굉장히 싼 구간이니까 저도 지금 조금 들어가 있지만 삼성전자는 오늘 조금 더 담습니다. 이 방송 마치고 장후 시간에 거래해서 좀 더 담을 생각입니다. 어, 오늘 장 특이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딥마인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중심 기준선이라는 선입니다. 중심 기준선. 이게 위에서 떨어지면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되는 거고, 지지대가 되는 거고요. 위에서 올라올 때는 강력한 반등, 아, 거꾸로입니다. 죄송합니다. 위에서 떨어질 때는 강력한 반등의 그 반등 구간이 되는 거고요. 위에서 상승할 때는 부딪히면 강력한 여기가 저항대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라고 하면 좀 어폐가 있죠. 높은 확률로 떨어지면 여기서 반등이 나옵니다. 혹시라도 꼬리로 깨고 내려갔다 하더라도 다시 꼬리를 말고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대로 밑에서 올라갈 때는 위에 부딪히면 강력한 저항대로 바뀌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뚫으면은 더 올라가죠. 이것도 밑으로 완전히 뚫리면은 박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잘 보시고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이전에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도 지금 부딪히고 이런 식으로 부딪히고 꼬리 달고 내려오죠. 이게 저항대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뚫으면은 다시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요거 딥마인드 같은 경우는 많이 지금 오늘 어 이거 황금선 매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 여기에 부딪혔으니까 올라가겠지라고 여기에 부딪혔을 때 들어오시는 분들 있죠. 골드라인 매매, 이십일선 눌림목 매매 이런 거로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본의 아니게 이렇게 많이 폭탄 맞았는데요. 분봉 한번 살펴볼까요? 힘이 없었죠. 쭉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이 쭉 밀렸습니다. 일 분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등이, 반등다운 반등이 없이 마이너스 십삼, 십이 퍼센트 지금 기록하고 있는 십이 점 오구까지 밀렸는데, 이 종목 어, 한번 중심선에 닿고 지금 꼬리 조금이라도 말았기 때문에 월요일 날 다시 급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나오면 위로 올라가 버리면 한 이십 퍼센트 이상도 지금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 종목 들어가신 분들은 월요일 날 반등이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손절을 쳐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만약에 손절을 치지 않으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육십 일, 육십 일 보시면 되죠. 이 종목은 저, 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있는데, 저는 중심 기준선을 들어가는 매수 타점과, 어, 손절 라인, 그리고 또 물타기 하는 선으로 저는, 저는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요 라인, 어, 삼천이십오 원 부근, 그 다음에 밑에 선이 이천사백칠십 원에서 팔십 원 사이를 여기서 물타기 하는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추매하는 구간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합리적인 생-, 합리적인 방법은 여기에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셨다가 반등 나올 때 수익을 내시고 반등 안 나오고 깨고 내려가면은 손절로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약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서 손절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진입하실 때 육십 일선이나 아니면은 요 밑에 선, 요 밑에 중심선 이천사백육십 원에서 팔십 원 사이에 신규 진입해서 어디까지 보냐면 이제 중심 기준선 닿을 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니까 요 구간 한번 살, 살펴보시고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딥마인드 이외에는요, 오늘 안 좋은 종목들은 뭐 비디아이 이런 것들, 이건 뭐 관리 종목 정리 매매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설명드릴 필요도 없고요. 어, 한올바이오파마가 있죠. 이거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우리 퓨처스경제티비에서 방송에서 이걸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낙폭과대 번지단타라고 낙폭과대 분봉으로 떨어졌을 때 삼 퍼센트 수익을 우리가 여기서 냈죠. 이때 떨어졌을 때 이때 잡아가, 여기 빨간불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잡았죠. 여기 잡아가지고 양봉이 나왔을 때 보고 견디다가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사 퍼센트 갔는데 우린 삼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나왔습니다. 나오고 나서 힘이 없이 무너졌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드릴 수 있는 말은 중심 기준선까지 기다리는데 얘는 이미 깼기 때문에 하한선 남았고요. 얘는 중심선을 깼으면은 하한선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보다는 이제 초록이 기다려야 되죠. 어, 밀릴 때까지 밀리도록 놔두셔야 됩니다. 밀릴 때까지 밀리도록 놔, 놔두시고 초록색 화살표가 뜨는 지점에서 거기가 바닥입니다. 그러면, 어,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손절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초록이 떴을 때 추매해가지고 익절로 빠져나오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 이전 차트 한번 일 년 전 거 한번 돌려볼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자리에서 나오죠. 요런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도 나오고요. 그래서 뭐 이 초록이라는 게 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나옵니다. 여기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박살났을 경우에 초록이가 뜨잖아요. 초록이 화살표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가요. 초록이 나오는 날, 그러면은 단기간에 이렇게 초록이 다시 뜨면서 단기간에 수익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기다리고 있으면 초록이가 또 뜰 때가 있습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도 초록이 떴을 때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한번 가라앉았다가 단기간에 한번 가라앉았다가 또 올라오죠. 요렇게. 이러면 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이렇게, 어, 초록이 매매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초록이 매매가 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높은 확률로 수익이 나옵니다. 여기도 있죠. 여기는 한번 가라앉았죠. 요때는 수익이 없었, 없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이거는 뭐 여기에 들어갔으면은 한번 가라앉았다. 요거는 수익이 없는 것 같아요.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좀 가라앉았죠. 그렇죠? 요거는 수익이 없었네요. 요거는 가라앉았다. 좀 오래 걸렸네요. 요거는 한 몇 달 걸렸죠. 몇 달 걸렸고요. 이 과거에 돌아보시면은 과거에도 초록이가 떴나 보겠습니다. 여기에 하나 떴네요. 여기에 초록이 떴으면 여기에서 샀으면은 요것도 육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어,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오늘 만약에 들어가신 분들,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뭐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물려 계신 거, 어, 잠깐만요. 사월 삼십일, 오월, 오늘이 오월 삼십일이죠. 오늘 들어가서 물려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좀 기다리셨다가 초록이가 뜨면은 그때 추매를 하시든지 아니면 신규로 또 진입해서 수익을 내보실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그 다음에 딥마인드 두 종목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주말 동안에 좀 고통의 시간이 있을 수 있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우리가 걱정한다 그래서 주가가 또 올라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이제 지수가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요. 한국장. 하반기에 들어서는 지수가 더 좋아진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높습니다. 저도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만 견디시면 또 추매할 수 있는 타점이 오니까 거기서 추매하셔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십사 년차 전업투자자입니다. 어, 유튜브에서 써니경, 어, 퓨처스경제티비라는 어, 주식 실시간 방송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써니경제티비였는데요. 지금 이제 사명이 바뀌어가지고 방송명이 바뀌었습니다. 퓨처스경제티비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퓨처스경제티비는 금융감독원에 정식으로 신고를 마친 합법적인 방송입니다. 무료로 운영하니 여러분들 방송에 참여하셔서 같이 매매도 해보시고 수익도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실시간 주식방송 퓨처스경제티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